지금부터 신화창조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있는 작품이 저희가 만든 작품입니다. 여기 보시는 디스플레이 화면에 실내 날씨를 저희가 제작한 센서들의 값과 또 실내 날씨, 실외 날씨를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가운데에 있는 것이 노드 엠씨유 보드입니다. 여기 노드 엠씨유 보드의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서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알에스에스 서비스를 다운받아 필요한 정도, 정보들만 디스플레이 화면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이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시면 기상청에서 가져온 날씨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지역의 날씨도 터치 화면에서 보여지는 온도와, 온도와 기후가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은 실내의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센서인 디에이치티 십일입니다. 한번 손으로 쥐어서 온도의 변화를 주면 이 디스플레이 화면에서 온도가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됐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센서는 미세먼지 농도를 측정하는 미세먼지 센서입니다. 센서가 작동하는 걸 보기 위해서 옆에 한번 향을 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제 디스플레이에서 또 이것은 블루투스 모듈인 에이치씨 공육입니다. 이 블루투스 모듈을 이용해서 다운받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실내외 기상 정보를 스마트폰을 이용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온도는 광주의 날씨입니다. 이것을 저희가 터치 화면을 통해서 독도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독도로 바꿔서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독도의 날씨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데이라고 써 있는데 이 데이가 영이면 오늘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오늘의 날씨는 온도 구 도, 습도 육십 퍼센트. 또 화면에 보시면 온도 구 도, 습도 육십 퍼센트가 확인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저 화면을 보시면 데이에 일이라고 써 있습니다. 일은 내일의 날씨를 나타내고 그 내일의 날씨는 온도 구 도, 습도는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화면에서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온도 구 도, 습도 육십 퍼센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독도의 날씨입니다. 데이 이는 내일 모레의 날씨입니다. 내일 모레는 온도 구 도, 습도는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화면에서 확인해 보면 온도 구 도, 습도 육십오 퍼센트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